이름 다 기억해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 외우고 갑니다, 저희가.
와우, 여러분 어떠셨어요? 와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두 번째 곡이야말로 저희가 웃음이 떠나지 않는 무대를 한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
네.
아, 이름도 외쳐주시고
그리고 저희가 요청드리지 않은 그런 응원법도 해주셨어요. 전화번호 뭐예요 할 때 공일공 이렇게 해주시는 게 처음이에요. 진짜 최고예요. 진짜 처음이에요.
시간상 뒷번호는 말하지 못했지만 공일공은 잘 들었어요.
네, 기억하고 가겠습니다. 그것도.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또 저희가 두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는데 이제 또 저희 마지막 곡만 남아있어요.
안 돼! 가지마.
가지 말까요?
아쉽지만.
너무 시간이 빨리 가버렸죠, 여러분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희 또 만나야겠죠, 여러분.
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다음에 불러주시는 곳 어디든 저희가 찾아갈 테니까 저희 또 불러주세요. 아시겠죠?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소개를 해볼까 봐요.
좋습니다.
마지막 곡은 어떤 곡 준비했죠?
네, 마지막 곡은 저번 타이틀곡이었던 Honey or Spice 준비했는데요. 앞에 곡들처럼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주 중독성 강한 후렴구가 아주 매력적이니까 재밌게 즐겨주세요, 여러분.
맞아요.
아시겠죠?
마지막 곡인데 여러분 준비되셨죠?
그러면 저희는 다음 만남을 기약하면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!
LIGHTSUM! 지금까지 라잇썸이었습니다.